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두 함수 에프지가 있는데 다음에 두 조건을 만족하면, 다음에 두 조건, 얘네 둘을 모두 만족하면 F랑 G는 같은 함수로 취급하겠대. 관찰해보자. 일단 두 함수 에프지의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된대. 이건 너무 당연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요한데 정의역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으면, 즉 함수값이 같으면 F랑 G는 사실상 같은 함수로 취급하겠다. 그런 뜻이야. 자, 그럼 좀 관찰해보자. 만약에 F랑 G의 식 자체가 식 자체가 똑같아. 자체가 같으면 이거는 F랑 G는 너무나 당연하지. 식 자체가 같기 때문에 F랑 G는 사실상 같은 식이 되는 거잖아. 그치? 너무 당연하지. 자, 문제는 F랑 G의 식이 달라. F와 G의 식 자체가 달라. 다르면 F랑 G가 다르냐? 그렇진 않더라 이거야. 아, 다르다. 다른 경우라서 다른 경우. 이때는 우리가 정의역의 x를 일일이 대입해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은지를 체크해봐야 돼. 물론 여기서의 x는 정의역의 원소가 되겠지. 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음, 예를 들어가지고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얘는 x제곱이고 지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절대값 x라 해볼게. 일단 식 자체는 다르지. 그런데 얘네들의 정의역 x가 정의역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고 공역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영, 일이라 해볼게. 편의상 x 그리고 y라 해볼게, 해보자. 이때 함수 f에 따른 이 원소들의 대응을 좀 관찰해보면 마이너스 일은 일로 갈 것이고 영은 영으로, 일은 일로 가게 되겠지. 마찬가지로 g도 마찬가지로 정의역 x, y 같다 가정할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얘가 g의 정의역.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영, 일이 g의 공역이라 해볼게. 공역. 그러니까 x에서 y로 가는 함수 g의 저 원소들 간의 대응을 좀 관찰해보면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일은 일로 가고 영은 영으로 가고 일은 당연히 일로 가지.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식 자체는 다르지만 이 정의역의 원소와 공역의 원소들 간의 대응 관계가 완벽하게 동일하지.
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 우리 눈에 보이는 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원소들 간의 대응 구조가 중요해. 구조, structure, 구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원소들이 동일한 함수값으로 가면 F랑 G는 같은 함수로 봐야 한다. 그래서 좀 귀찮지만 한번 식으로 써보면 정의역의 원소가 마이너스 일, 영, 일로 세 개밖에 없잖아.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이니까 얘는 지 마이너스 일과 같이. 그리고 에프 영은 영이잖아. 지 영도 영이네. 마지막으로 에프 일과 지 일의 값이 같지. 즉 정의역의 모든 원소 x를 일일이 대입했더니 각각의 함수값이 모두 같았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얘네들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F와 G는 같은 함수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다.